성화 씨입니다. 에이티즈 성화 씨. 자동으로 하트를 해주시고 계시네요. 음, 자, 과연 어디로 오실까요? 음. 성화 씨 안녕하세요. 보여? 보여? 조금만 더 안쪽으로. 예, 부탁드려요.
고양이귀 해주세요, 고양이귀.
성화 씨 오랜만이에요. 머리를 자르셨네. <laughs> 조심하십시오.
성화 씨.
우영 씨가 안보 잘 부탁드린다고. <laughs> 조심하십시오.
플래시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금만 옆으로 가서 갈게요.
조심하십시오.
뭐 주셨어요?
뒤에 사람 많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어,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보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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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할게요.
어.
어, 옆에 사람 조심할게요.
뭐든 다 잘 어울리시죠.
어우.
어, 조, 조심해요, 조심해요.
조심하십시오.
공간 좀만 더 조금만 더 떨어질게요, 여기. 조금만 떨어져서 갈게요. 네, 옆에 조심해요.
옆에 사다리 조심하십시오. 허허허. 성화 씨는 이, 이쁘다가 좋아, 잘생겼다가 좋아.
뭐든
<laughs> 그럼 이쁜 하트 한번. 고마워요.
하트 목걸이 한번.
오, 하트 목걸이. <laughs>
성화 씨.
뭐, 뭐, 뭐. <laughs> 토끼기?
자, 뒤에 보고 갈게요.
<laughs>
뒤에 뒤에 보고 가세요. 뒤에.
아까 우영 씨도 다 했어요.
질 수 없죠.
<laughs>
혼자 보니까
혼자 조금 쑥스럽죠? 혼자 들어가시느니.
박성화 오늘 세계에서 제일 잘생겼다.
와우.
뻥덩어리다, 뻥덩어리.
<laughs>
일찍이 준비한 보람인데.
요즘 우영 씨는 닭볶음탕 불닭에 빠 빠지셨던데. 아까 <laughs>
아까 한 네다섯 개 사가지고 캐리어.
안 그래도 챙기셨다고 하셔갖고
네.
가서 그거 먹을 거라.
네다섯 개요.
<laughs> 가서 먹을 거라고.
저는 봉지라면을 챙겼습니다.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아, 봉지라면.
뒤에 조심해요.
자, 뒤에 조심하세요.
봉지 어떤 라면?
네. 열라면이요.
어, 여기도 열나네. 조심 뒤에.
뒤에 조심하세요.
좀 옆으로 가서 갈게요.
스윗하죠.
사십 일 동안 라면이 생각 많이 났나 보네요. 다들.
많이 먹긴 했는데 그래도 맛있잖아요.
어. 산씨 어제 왔는데 산씨 보셨어요?
네, 숙소 같이 있어서.
어. 아까 우영 씨는 산씨 아버님하고 통화했다 하더라고.
어, 저한테도 왔어요.
<laughs> 진짜요?
저기요.
조심하십시오. 뒤에 이제 들어갑니다.
씨, 가서도 멋진 모습 기대할게요.
조심하세요. 여기.
우영 씨 식사 잘 챙겨 드시고, 성화 씨 식사 잘 챙겨 드세요. 식사 잘 챙겨 드세요.